여러분들이 아시던 대륙의 실수 막 이렇게 했던 샤오미가 아닙니다. 보조 배터리를 만들었던 그때의 샤오미가 아니에요. 지금은 보면은요, 샤오미가 작년부터 전기차 에스유 세븐 세단을 출시하면서 자동차 사업부를 열었거든요. 근데 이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사람들이 너도 나도 빨리 내놔라. 그러니까 이 생산량보다 수요가 거의 뭐 다섯 배, 여섯 배 많아, 많아 버리니까 엄청나게 지금 실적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샤오미 이 분기 실적이 보면은요, 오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에 지금 보시면 팔만 천삼백이 대의 전기차가 판매되어서 이백십삼억 위안 매출을 올렸다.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자동차 사업부는 지난해 샤오미의 성공에 큰 역할을 했다. 자동차가 너무 많이 팔려요. 여기 샤오미 이 분기 어, 재무 보고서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총 매출이 어, 천백육십억 위안인데요. 어, 삼 분기 연속 천억 위안을 달성했다. 그리고 전년 대비 삼십 점 오 퍼센트나 늘어났고 조정 순이익이 백팔억 위안. 그래서 지금 전년 동기 대비 칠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혁신 사업, 그 다음에 스마트 전기차 에이아이 수익이 어, 이백십삼억 위안, 그 다음에 R&D 투자, 그리고 R&D 연구 개발이, 개발비가 칠십팔억 위안, 전년 동기 대비 사십일 점 이 퍼센트 늘어났고요. 그리고 이십오 년 연간 R&D 예산은 삼백억 위안을 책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R&D 인력이 어, 이만 이천육백사십일 명 최고 기록을 했고요. 그다음에 샤오미 전기차 비즈니스, 그 다음에 분기별 배송량이 아까 팔만 천삼백이 대, 그리고 누적 배송량 칠월까지 삼십만 대가 넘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뭐 미국 빅테크 주식들은 자사주 매입만 하고 있는데 지금 중국 주식들 비야디나 샤오미나 뭐 화웨이나 이런 데는 보시면은요, R&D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미래를 보고 계속 기술 혁신을 위해서 지금 뭐 이렇게 주주 환원보다는 오히려 더 성장을 하기 위해서 투자를 더 많이 한다. R&D 투자를 더 많이 한다. 그러면 앞으로 미래에 이 핵심 이런 기술이나 역량을 어떤 기업이 갖출까요? 경쟁력 어떤 기업이 갖출까요? 이거를 여러분들 한 번씩 생각해 보셔라. 그래서 계속 지금 분기별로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인도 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샤오미 지금 어 이십사 년 이 분기에요. 이만 칠천 대를 인도했는데요. 삼 분기에 삼만 구천칠백 대, 그 다음에 사 분기 때요 육만 구천육백 대, 그 다음에 이십오 년 일 분기 때 칠만 오천팔백 대, 그 다음에 어 이십오 년 이 분기 때 팔만 천삼백 대 이렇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 분기 연속 어 전년 동기 대비 삼십 점 오 퍼센트 증가를 했다. 삼십 퍼센트씩 계속 증가를 한다. 어마어마하죠. 야, 진짜 대박입니다. 이런 기업이 과연 있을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샤오미를 우습게 보면 안 된다. 저는 샤오미가 앞으로도 잘 갈 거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샤오미의 지금 이 분기 전기차와 에이아이를 포함한 혁신 사업 매출은 이백삼십사 퍼센트 급증을 해서 어, 이백십삼억 위안에 달했고, 영업손실은 삼억 위안으로 급격히 줄었다고 합니다. 영업손실이 이렇게 줄어들었다. 회사는 올해 하반기에 수익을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연간 배송 목표인 삼십오만 대, 야, 미쳤죠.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십이 년부터 이십오 년 상반기까지 삼백억 위안이 넘는 대규모 투자로 인해 이러한 신규 사업은 상당한 누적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버는 만큼 더 이렇게 연구개발비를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샤오미는 이십칠 년 유럽 전기차 시장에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러고 이거 자세한 내용도 한번 어, 있으니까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샤오미가 진짜 무서운 게 샤오미의 에스유 세븐, 에스유브이인 와이유 세븐이 삼 분 만에 이십만 건 이상의 선 주문을 기록하고요. 첫 달에 그냥 생산한 거 다 팔았다고 합니다. 육천이십사 대 겨우겨우 생산을 했는데요. 그거 다 팔았다. 지금 빨리빨리 생산을 해야 됩니다. 왜냐, 수요가 지금 이미 일 년치가 다 밀려 있기 때문에 이 생산 능력을 늘리려고 샤오미 오토는 지금 공장 있잖아요. 일 단계 공장에 십오만 대 연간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일 년 동안 가동되고 있다. 그 다음에 이 단계 공장은 어, 이십오 년 유월 중순 완공되고 어, 증량 후에 일 단계와 일치할 것이다. 그러면 어, 연간 삼십만 대를 어, 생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어, 자동화된 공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샤오미의 와이유 세븐 출시는 오 일 만에 어, 칠월 판매 통계에 진입했으며 차량 생산량 증가에는 당연히 시간이 걸린다. 그러나 육천 대의 월간 생산량은 업계 벤치마크에 어, 눈에 띄게 낮다. 어, 그래서 지금 어, 리프모터가 출시 후에 만 개를 어, 지금 팔, 팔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어, 어, 맞습니다. 칠 일 만에 만 대입니다. 이게 해석이 좀 잘못됐는데요. 이게 생산을 했는데 빨리 이런 것도 샤오미 와이유 세븐이 생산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어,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이것도 참 재밌는데 어, 존 버나드만 재밌어 하는 것 같아서 어, 조금 어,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샤오미가 그냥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어떤 거 되냐면, 어떤 게 지금 이슈가 되냐면, 샤오미가 조, 지, 조기, 그러니까 조기 지불 요청을 옹호하며 일부 고위험 자동차 구매자에게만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어, 자동차 이거 그냥 샤오미를 일단 예약 걸어놓고 사지 않고 프리미엄 받고 피 받고, 그렇죠. 우리가 지금 분양권 사고 피 받고 판다고 하잖아요. 아파트 샤오미 분양권을 사고요. 이거 피 받고 파는 게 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그런 게 너무 횡행하고 그러니까요. 샤오미 측에서 빨리 살 거면은 미리 이제 계약금 말고도 이제 잔금이라고 하죠. 중도금을 빨리빨리 넣어라. 안 그러면은 계약이 취소되거나 후순위로 밀린다. 이렇게 압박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샤오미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다른 자동차 회사는 어 그렇게 어 하지 않는데 지금 샤오미는 이렇게 갑질을 하는 게 뭐냐, 너 안, 너 아니어도 살 사람 많어 막 이렇게 하면서 약간 어 제가 대, 대단합니다. 갑질을 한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샤오미 전기차 사업은 이 분기에 지금 이십팔억 칠천만 달러 매출을 달성했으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이백삼십이 퍼센트 증가한 수치다. 샤오미가 미친 기업 맞습니다. 샤오미 전기차, 그 다음에 에이아이 혁신 사업은 이 분기 총 마진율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로 어 일 분기에 이십사 점 이 퍼센트보다 높았다. 그래서 이 그래프 한번 계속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 야, 이렇게 늘어나고 있죠. 지금 보면 여기 나와 있죠. 하, 대박입니다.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이 이렇게 꾸준히 어, 증가하는 이런 어, 지금 사업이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보시면 그로스 마진 있잖아요. 그로스 마진도 지금 총 이익률도 여기 나와 있죠. 이십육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십오 점 사 퍼센트 증가했다. 꾸준히 이것도 어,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어, 배송, 그러니까 판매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이만 대여서 삼만 대 너, 넘어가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칠만 대, 그 다음에 칠만 대 후반, 팔만 대 넘어가고, 이렇게 꾸준히 분기별로 이렇게 어, 늘어나고 있다. 이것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샤오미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샤오미는 지금 이십칠 년 유럽 전기차 시장, 유럽에 이제는 어, 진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분기에만 팔만 천 대를 팔았잖아요. 그래서 역대 최고 기록을 세웠지만 중국 내 수요도 충족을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십칠 년 전까지 중국 수요를 다 충족시키고 그 다음에 유럽을 점령하고, 그 다음에 이십팔 년이나 이십구 년에 한국에 들어올까요? 진짜 한국에 아 좀 빨리 에스유 세븐이나 와이유 세븐 물량을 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한국 들어오기는 진짜 아직 멀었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얘네들이 생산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 판매가 너무 엄청나게 어, 수요는 엄청나게 많은데 생산을 못하고 있어서 이거 팔지를 못하고 있다. 대단하죠. 샤오미를 이거 사면 쉽게 말씀드리면요, 그냥 십 개월에서 일 년 육 개월 기다려야 돼요. 엄청난 거죠. 이 지금 그만큼 인기가 엄청나게 많다. 그러니까 유럽도 내년도 아니고 내후년 이 년 뒤에 진출 계획이라고 하니까, 야, 이거 보면서 대단하다. 지금 유럽의 이 진출 이거 예쁘잖아요. 샤오미 전기차 보면 진짜 예쁘게 나와요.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 전기차가 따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왜 못 만드는지, 디자인을 좀 데리고 와서 좀 베껴서 좀 만들어 봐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샤오미는 지금 워낙 잘 팔리고 있어서 어 지금 유럽 진출은 이십칠 년으로 미뤄뒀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오미 진짜 잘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 나가니까 샤오미가 이제는 이십오 년 이 분기 차량당 손실이 오백 달러로 줄었다고 합니다. 어디 차는 막 차량당 손실이 막 뭐, 뭐 천 달러가 넘어가고 이천 달러 넘어가고 그러잖아요. 차를 생산하면 생산할수록 아마 우리나라 전기차도 아마 차량을 생산할수록 마이너스가 될걸요. 샤오미도 지금 이제는 마이너스인데 이게 줄어들면서 오백 달러까지 줄어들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기사도 한번 어, 볼게요. 야, 샤오미 대단하다. 지금 샤오미가 수익성을 계속 높이면서 이제는 오백 달러까지 내려왔다. 그런데 여기 중요하죠. 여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 사 분기에 샤오미 오토는 어, 여기 쭉 보면 천삼백칠십육 달러 이 손실, 대당 손실이 이랬는데 어, 지금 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구백오 달러였습니다. 근데 이 분기에 오백칠 달러까지 내려왔다. 미친 이런 혁신 속도라고 어, 볼 수 있겠죠. 어, 정말 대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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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자. 여기 나와있죠. 어, 샤오미 지금 대, 대기기간 있잖아요. 오십 주에서 오십삼 주라고 보고했으며 거의 일 년이 대기기간이다. 어마어마하죠. 와이유 세븐은 더 긴 대기기간이 있다. 오십오 주에서 오십팔 주, 사십칠 주에서 오십 주, 그 다음에 사십일 주에서 사십사 주, 어마어마한 대기기간이 있는 거 이렇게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대단하다, 대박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이거 말씀드려도 와닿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제는 샤오미는 이 전자기업이 아닙니다. 삼성이 아니에요. 애플이 아니에요. 샤오미는 이제는 전기차 회사입니다. 전기차를 워낙 어, 잘 팝니다. 아까 그래서 조기 지불 지금 빨리 돈을 어, 내라 이렇게 압박을 할 수도 있고 이 정도로 지금 어, 잘 팔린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감히 말하건대 샤오미는 십 년 내에 주가가 열 배 이상 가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안 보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냥 조용히 얘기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지금 이따 또 해드릴 내용이 많긴 한데 어, 너무 시간이 길어져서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제가 좀 앞에 잔소리가 너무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중국 주식 투자하는 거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어, 눈을 더 크게 뜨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커졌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존 버나드 유튜브도 보고 계시는 거고, 여러분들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미국 주식도 당연히 하고 계시겠지만 중국의 성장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다는 게 어, 정말 여러분들 대단하다고 어, 지금 꼽고 싶고요. 샤오미 밸류체인 액티브 이티에프가 지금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야, 이거 대박이거든요. 어, 지금 하나 자산운용에서 이거 출시가 된다고 하는데 구월 이일 날 신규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 야, 이거 달아주는 유튜버 저밖에 없을걸요? <laughs> 샤오미가 나오네. 샤오미 밸류체인 액티브. 어, 에이스에서는 비야디 밸류체인 액티브가 나오는데 이제는 샤오미가 나온다. 어, 그래서 한번 이거를 어, 까봤거든요. 그래서 샤오미에 지금 이십칠 퍼센트나 투자하고 있고, 그 아래는 텐센트, 알리바바, 비야디, 넷이즈, 호라이즌 로보틱스, 비리비리, 레노버, 그 다음에 상하이 일렉트릭 그룹, 그 다음에 제트티이, 센스타임, 킹소프트, 징동, 그 다음에 화홍, 아, 화홍 반도체, 그 다음에 에스엠아이씨. 이 종목들 제가 그냥 읽어봤는데 다 알아요. 여러분들은 모르죠. 애널리스트들도 모를 겁니다. 존 버나드만, 거의 존 버나드가 전문가예요. 중국 주식, 중국 테크 주식들 존 버나드가 전문가라니까. 이거 맨날 보니까 나는 이거 자료들 전문가 같아요. 그래서 이거 괜찮게 들어가 있고, 샤오미가 이십칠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서 샤오미 value chain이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샤오미에 많이 투자하면서 그냥 테크에 많이 투자하는 이티에프 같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샤오미 tech top ten 같아요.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이 중국 이티에프가 많이 나와야 되는 이유가 뭐냐, 여기도 나와 있죠. 야, 여기 지금 담당자분이 잘 아시네요. 지금 샤오미가 매매 단위가 이백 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백 주로 거래하기가 이게 비싸거든요. 원화 환산하면 백칠십구만 원, 그러니까 백팔십만 원이나 들어요. 한번 거래할 때. 그러니까 중국이 이, 이래서 지금 주가가 안, 안 간다니까요. 한 주씩 거래한다고 하면은요, 단타하는 개미들 여기에 다 몰려요. 근데 그걸 안 해주니까 지금 이백 주, 뭐 백 주, 텐센트 백 주, 비야디 뭐 오백 주 이래, 이래버리니까 오십 주, 오백 주, 뭐 백 주 이렇게 해버리니까 단타를 칠 수가 없네. 이 규모 봐봐요. 천백만 원도 있어요. 비야디가 천백만 원이에요. 그리고 삼백오십만 원, 팔백칠십만 원 한 번 거래하는데 사, 사팔사팔 하는데 팔백칠십만 원 막 이렇게 있어요. 팔백팔십만 원? 여러분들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티에프 한 주로 이렇게 하면은 분산 투자 효과까지 얻을 수가 있고 세액공제까지 된다. 그러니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어, 미국 주식 이티에프가 많이 생기는 게 아니라 솔직히 말하면은요, 중국 주식 이티에프가 많이 생겨야 돼요. 왜냐, 이런 투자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 주씩 거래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더 생겨야 되는데 인기가 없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자산운용사들에게 이 우리 소비자들이죠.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막 이렇게 건의를 해야 돼요. 좀 내줘라. 샤오미 value chain도 내주고 비야디 value chain도 내주고 씨에이티엘 value chain도 내주고 뭐 뭐라고 또 뭐 있죠? 화웨이 뭐 value chain도 내줘라. 막 이렇게 한 번씩 데모를 하세요. 거기 가서 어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냥 어 장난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샤오미가 아 그만큼 좋구나. 저는 샤오미의 가치는 진짜 이거는 판단이 안 됩니다. 애플 플러스 엔비디아 플러스 테슬라를 합친 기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